불기 2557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오늘 서울 조계사에서는 봉축 법요식이 봉행됐습니다. 법요식은 중생을 깨우치기 위한 북과 종소리로 시작됐습니다. 우리말로 된 반야심경이 봉독되고 부처님을 깨끗한 물로 목욕시키는 관불의식이 펼쳐졌습니다. 이날 법요식에는 종정 진제스님과 총무원장 자승스님을 비롯해 천주교 김희중 주교, 천도교 박남수 교령 등 이웃 종교계 지도자들이 참석했습니다. 이와 함께 청소노동자와 난민 출신 외국인 부부 등이 헌향과 헌화에 참여했습니다. 자승 스님은 봉축사를 통해 우리 모두가 으뜸으로 받들어야 할 가치는 공동체 의식이라며 탐욕과 증오, 편견과 차별을 내려놓고 평화와 행복의 길로 동행하자고 말했습니다. 법요식에 참석한 신도 1만여 명은 부처님의 자비가 온누리에 가득해지길 기원했습니다.
석가탄신을 맞이하여 온 국민들이 다 평화스럽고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부처님의 가피와 자비로 한반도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평온하고 행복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전국 사찰에서는 부처님 오신 날을 경축하는 다채로운 행사가 이어졌습니다. 천지TV 김미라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